동짓날인 12월 22일 일요일, 먼지가 몰려오면서 공기질이 탁해요. 아침부터 차차 하늘이 흐려져 밤부터 비나 눈이 내릴 수 있다고 해요. 온화한 날씨 속에 대기가 정체되고 먼지 때문에 하늘은 희뿌연하게 보이고 마스크를 챙긴 사람들이 많았어요. 주말에 같이 테니스 운동하는 회원이 빠르게 바뀌는 세상에 자신을 변화시키고 세상의 변화에 적응하기 너무 힘이 든다고 해요. 자신이 희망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신의 현재 상황을 세상에 맞춰야 편안하지 않을까요? 세상을 탓하기보다는 자신이 원하는 바를 얻기 위해 세상과 같이 움직여야 하지 않을까요? 세상의 급변하는 변화 속도에 맞도록 계획을 수정해서 도중에 진로를 바꿀 수도 있어야 해요. 평생교육을 위해 공부하기도 하면서 퇴근 후에는 자기개발도 필요해요. 주위 환경 탓을 할 것이 아니라 마음을 바꿔서 세상의 변화에 적응할 수 있어야 해요. 짧은 우리의 인생에는 계획했던 많은 일 중에 어차피 이룰 수 없는 것들이 많다고 깨닫게 되어요. 자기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는다고 불평하기보다는 불필요한 갈등을 피할 수 있도록 참는 방법도 알아야 해요. 마음을 편안하게 정화하여 어떻게 세상이 변화하는 상황에서도 견뎌낼 수 있는 마음의 힘을 키워야 해요. 어린아이는 울음과 응석으로 자기 주위의 세상을 바꿀 수도 있어요. 아이들의 천진난만한 표정과 얼굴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어낼 수 있어요. 하지만 어른이 되어갈수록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어내기가 힘이 들어요. 나이가 들수록 자신을 세상에 맞추어야 해요. 아름다운 몸매와 신체를 얻기 위해 돈으로 수술하던지 다른 인위적인 노력하는 일도 있어요. 실패로부터 배우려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해요. 중년이 되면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적다고 생각하게 되어요. 우리는 능력이 있어도 세상을 바꾸기는 쉽지 않아요. 때로는 포기하면서 마음을 바꾸는 것이 제일 나은 선택일 수 있어요. 올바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신의 나이와 상황에 맞는 환경을 찾아야 해요. 삶의 다양함과 한계를 인식하고 긍정적인 마음의 힘을 키운 사람이 어른답게 살 수 있어요. 세상을 비난하고 자기보다 앞서간다고 상대를 적대시할 필요는 없어요. 자기 성찰을 기본으로 하면서 자신의 내면을 관리하는 노력에 최선을 다해야 해요. 모든 일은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생각으로 마음속 평온함만 가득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